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13th of May 2025, Tuesday. This time I'm going to talk about 엔비디아 and 삼양식품 and 에스엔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비디아가 오늘 이제 미국 시장이 좀 전에 막 개장을 했는데 3.35% 오르고 있습니다. 어저께 이제 빅테크들이 많이 올라서 프리마켓에서 대부분 미국 빅테크 주식들이 좀 떨어지면서 좀 출발을 했는데 엔비디아가 좀 강한 상승세를 보이는 게 아무래도 엔비디아는 중국 관세의 직접적인 영향이 좀 더 다른 빅테크들 기업들보다 조금 더 많기 때문에 그동안 조정을 좀 더 많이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수혜를 좀 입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딥시크 때문에도 좀 조정을 많이 받았었는데 오히려 이제 시장은 더 확대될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양식품으로 넘어가서요. 오늘 0.42% 올랐고 애프터마켓은 조금 더 올라서 0.53% 올랐고 95만 5천원. 최근에 장중에 100만 원도 터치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황제주가 됐는데 아직 종가 기준으로는 100만 원 넘지는 못했는데요. 지금 92만 원에서 101만 원 박스권에서 일단 움직이고 조만간 이제 황제주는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황제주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하고 그 다음에 삼양식품이 이제 근처까지 가 있는데요. 아마 황제주가 등극이 되고 나서는 기업 분할하는 경우도 굉장히 많으니까요. 그런 부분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2027년부터 아마 중국 공장이 본격적으로 좀 돌아가면 매출이 더 늘어날 것 같고요. 좀 전에 말씀드린 에스엔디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월마트하고 코스트코가 입점이 됐기 때문에 라면은 국내에서는 마진을 그렇게 높게 가져가지 못하기 때문에요. 필수품으로 적혀 있어서 가격 통제를 받는데 수출할 때는 외국인은 라면이 뭐 필수품은 아니기 때문에 좀 마진은 상당히 높게 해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최근에 뭐 주가가 많이 올라서 조금 부담스럽긴 합니다만 앞으로도 불닭볶음면은 좀 더 성장성이 커질 것 같아서 여전히 뭐 매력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엔디 같은 경우도 올해 들어서 2배 이상 올랐는데요. 99,500원, 3개월 전에 52,000원이었다 중간에 등락은 있었습니다만 꾸준히 오르고 있고요. 오늘도 3% 올랐고요. 불닭소스의 핵심 원료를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양식품에 맞춰서 계속 좀 증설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재무구조도 굉장히 탄탄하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사 이슈로 넘어가서 이제 김문수 후보하고 국민의힘의 김용태 이제 앞으로 내일 아마 이제 비대위원장으로 임명이 된다고 하는데 사실은 김용태 거의 피해자다 이렇게 보는데 일단은 좀 발언권을 얻으면서 자기 정치도 좀 하는 모습이라 김문수하고 약간의 껄끄러운 관계도 있는데 사실은 김문수는 워낙에 지금 뭐 윤석열이라든지 출당 계획 없다 이렇게 밝히고 있고 김용태는 약간은 보수 쪽에서는 약간은 좌측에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약간은 앞으로 트러블이 좀 있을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표현은 I'm looking for my wallet 이 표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궁금한 종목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탁구, 재테크, 영어회화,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요. 영어 과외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